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특별히 금번에 만나교회에서 저희 감리교신학대학교에 매년 1억이나 되는 큰 기금을 기부해 주신 것을 총장으로서 또 학교를 대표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그동안 숙원했던 숙원 사업인데 김병삼 목사님 기도하시면서 동문으로서 우리 감신을 사랑하셔서 이게 귀한 기부를 결정했고 또 학교도 교수님들과 모두 다 기쁨으로 받아들였습니다. 그 기금은 앞으로 우리 학교에서 우선 그동안에 우리가 부족한 교수 충원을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교수 기금으로 일부 쓰고, 그 다음에 만나교에서 원했던 것은 미디어 부분입니다. 우리 시대에 그 미디어 선교에 큰 필요, 요구가 있어요. 그래서 미디어를 통해서 선교할 수 있는 우리가 펠로우를, 장학생을 키우는 것. 그리고 또 일부는 우리 학교의 그 미디어의 중요한 것이 이제 시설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그 스튜디오나 이런 것을 통해서 그 기금을 또 우리 운영하는 것을 지금 연구하고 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이번 기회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끝으로 우리 동문들이 최근에 지난 1년 또 제가 총장된 이후에 큰 교회에서는 또 크게 학교를 위한 기부도 많이 해주셨어요. 그러나 큰 기금이 다가 아니고 기도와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우리 교회와 동문들이 기도해 주시면서 이 모교인 감신에 더 큰 기금을 해주시고 또 그럼으로써 감신이 이 어려운, 지극히 어려운 시대에 학생들도 줄어들고 교회가 코로나 시대가 어려울 때 용기를 잃지 않고 위로와 희망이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교수님들 또 직원 또 이사장님과 모든 이사들도 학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는데 온 공동체가 합심해서 우리 감리교회를 살릴 수 있는 생명을 널리 널리 펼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일꾼들을, 인재들을 심고 또 우리가 키워나가는 그러한 귀한 사역을 하게 될 줄로 믿고 이를 위해서 만나교회에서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, 이 기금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런 일이 더 많이 전파되기를, 확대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감사의 말씀 드렸습니다.